초대 갔나요?
아, 되네. 네.
음, 되죠?
오, 되네. 뭐야, 캐릭터.
야, 근데 이거 캐릭터 안 바뀌는데?
아, 이게 왜 안 바뀌냐면은, 이게 죽으면은 캐릭터가 랜덤으로 또 생성되고 그런 형태예요.
어. 아, 오케이. 뭐 일단 스타트를 해봅시다.
왜, 거?
자, 횡스크롤 로그라이크 게임 로스트 캐슬.
어, 뭐야?
세이브 파일은 없고요. 그쪽도 없으시고요.
어, 저도 없고요. 그러면 스토리 보고 시작하겠네. 읽어주세요.
알겠습니다. 직독 직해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켠왕 각인지 모르겠어요.
오케이. 아, 켠왕은 못할 거야?
곧 나의 장대한 왕국이 만들어지겠구만. 아, 내가 눌러서 넘겨야 되는구나. 어우, 세계는 내게 될 거야, 마하하하. 아, 어, 맞아.
맞는 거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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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언제 소환돼?
<laughs> 개느려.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가 잘못됐어? No! 그렇게 시공은 뒤틀리게 되고 캅테리본 소환. <laughs>
<laughs> 야, 뭐야. 얘가 찐보스 아니었어? 아, 찐보스는 따로 있었네.
어, 호구였네. 얘가 찐보스네.
어, 호구였네. 어, 이제 호구가 찐보스를 소환해야 한다는 그런 스토리죠?
어, 아마 뭐 악마의 힘을 빌려서 뭔가 해보려고 그랬는데 역관광 당해버린 그런 비중 없는 그냥 바보 법사가 아닌가 싶고요.
엑스트라였다. 어,
그러니까 결국 그냥 얘네랑 싸우는 거네.
바보였네.
악마들이랑.
음, 스킵 없나?
음, 없네요. 처음이라서.
이에스씨. 아, 이거 무조건 봐야 하네.
어쨌든 이 성 안에 있는 악마를 물리치러 용사 둘이 출동을 한다.
읽어주세요.
뭐 그런 거죠?
오케이. 하지 마로요!
그죠. 남이 똥 싼 걸 주인공이 치우는 게임.
아, 시작한다.
근데 무기 같은 것도 그럼 다 랜덤인 거야? 아싸리?
예.
아, 좀 그러네.
아, 나 키.
얘 누구예요?
누구세요?
대, 대화 키가
이, 거, 거기는 B.
대화 안 되는데? 대화 되냐 얘랑? 아, 되네?
네, 저 했는데? E, E 누르니까 되는데?
어, 일단 대화해봐. 아, 네가 하고 있으면 못하네.
아하.
야, 공격키 빨리 가르쳐줘.
가봅시다.
X?
음, X고 스페셜이 Y.
Y?
하! 이게 뭔 스페셜이야?
아, 미친, 왜 이렇게, 잠깐만, 왜 이렇게 불편해 이거. 아, 이렇게구나. 오케이.
어.
어, 고기 냐미야미?
어, 뭔가 좀 괜찮게 만든 것 같은데? 아기자기하네.
어, 중, 이게 아마 중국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아, 중국 게임입니까?
네, 중국 게임입니다.
어, 약간 느낌은 중국 플래시 게임 같긴 한데. 아, 요거는 뭐지?
바로 말하자마자 중국이라고 하면 어떡합니까? 어, 오, 칼!
어, 내 거야.
어, 내가 다 먹었어?
어, 나도 먹었어. 어? 자, 아이템을 알비, 엘비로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쓰는 키가 뭔지를 모르겠는데 알려주려나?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아, 새로운 노예다.
이거 줘요.
아우, 닌겐. 히히히. 뭔 소리야 이게?
그렇게 잡혀가게 되고. 어, 왜 나밖에 없어, 여기?
난데? 어, 나밖에 없는데 난.
예? 뭔 소리예요?
나와. 어, 같이 있네.
어디 갔대? 아, 여기 있네.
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네.
걔 누구야? 나도 대화할래. 나.
모르겠어.
너 봐도 모르잖아.
어, 나 실수로 너무, 너무 놀랐어. 아, 실수로.
아, 나, 나와.
Yes.
나 대화할 거야. 아이, 끝나버렸네.
아, 끝났어? <laughs> 어, 근데 뭔 내용인지 나 몰랐는데? 끝났어요. 아예 대화 안 걸어줘?
저기가 열어진 것 같은데 그냥? 어, 대시 어떻게 하냐?
대시, 저는 J.
어? 패드 아니었어?
J. 어, 패드 아니에요.
아, 그래?
저 패드 고장났다니까. 아, 두 명이니까 빨리빨리 깰 수 있을 거예요. 혼자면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두 명이니까.
어, 근데 뭐 이거 뭐 잘 모르겠는데 그냥 너무 쉬운 게임 아니냐?
이렇게 썩, 썩, 썩. 예, 근데 많이, 예, 많이 죽더라고요. 어, 나 쉬운데? 엄청?
그리고 막 어렵다 그런 걸 잘 모르겠는데 나도.
나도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어, 개 아픈데?
오케이, 아이템 쓰는 키 알았고.
어, 잠깐만, 우리 아이템 어디 갔어?
다 날아갔어. 야, 뭐 떨어진다. 아, 아마 도적만 대시가 되나봐요.
우리 아이템 다 날아갔는데?
스페셜 무브가 대시가 돼요. 도적은.
아, 그래요? 그러면 뭐예요?
창은 요거거든요.
창책이는?
어, 잠깐만요. 야, 야.
아, 그 방금 도는 거?
어, 어, 좀 너 싸워봐.
뱅글뱅글?
잠깐만. 뭐 좀 해봐 임마.
도적은 원래 뒤에서 이렇게 깔짝깔짝 되는 건데.
생각보다, 생각보다는 어렵다 이 게임.
그죠?
야, 나 피해복해야 되니까 내가 좀 먹는다.
어, 그 포션, 포션은 피해복 하는 거 아닐 텐데? 그거 마나 포션 같은데? 딱 봐도.
아, 고기 먹었어. 고기 먹었고요. 요 포션은 아마 능력이 불명인 것 같은데 써보죠 뭐.
오케이. 어, 나이스.
두 명이면 피가 더 늘어난다?
응? 개꿀띠.
써보자 한번.
잠깐만, 이거 어떻게.
뭐야?
어, 뭐야? 코.
아, 디버프네. 아, 야, 바나나 뭐야?
어, 내가 먹은 거 아니야? 자기가 먹고 자기가 넘어지죠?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부메랑.
어, 나 poison, poison. 와!
어, 아, 아, 나도 얼음창으로 변한 건가?
어, 근데, 아, 저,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건 아닌가?
나, 나 poison인데 내, 나도 poison 걸리는데?
그러니까 포션이 좋은 게 없네.
개쓰레기인데?
의지가라면 안 좋네.
아, 개쓰레기잖아.
호구네요.
나 죽겠는데?
잠깐, 야, 죽지마, 죽지마.
나 죽어. 아, 이거 근데 죽으면 살릴 수 있는 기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야, 거기서 죽으면, 야, 이거 어떻게 해?
아, 나 죽어. 아, 다 죽겠다, 그래, 맥골자.
아, 기다려.
못 살려, 못 살려. 아, 역시.
아, 아, 뭐 살릴 수는 있긴 한데 너무 많다, 야.
와, 미친. 근데 개 많아. 어, 이거 물량 너무 많은데? 오, 근데 창직이 개 좋아.
아, 아,
어, 뭐야, 날리는 거. 일단 애들 다 죽이고.
야, <laughs> 좀 잘해봐요.
아니, 이게 그쪽은, 그쪽은 리치가 있잖아요.
개세요, 이 친구들.
근데 저는 리치가 없어요.
아!
아, 죽어버리기.
아, 가메오베르 개 같은 거.
아이고.
아, 뭐 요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군요.
아, 근데 뭐 처음이니까. 아, 처음이니까.
어, 아, 이렇게 로그라이크처럼 하는 거야?
처음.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막판 보스까지 왔다. 근데 죽어버렸다. 그러면 처음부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쉽네.
아, 근데 뭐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처음 죽었을 때만 뜨는 거겠지? 어, 이건 뭐야?
그렇겠죠? 아, 이거 스탯. 어, 그 소울로 이제 애들 잡아서 얻는 소울 거예요.
아,
하나하나씩 설명 부탁드립니다.
감옥이 총 세 개가 있나봐요, 스테이지가.
아, 그래요?
보면은 뭐 셀을 여는 키라는 아이템이 있는데 지금 키밖에 못 사네요. 키 하나하나 하나씩.
이게 봤을 때 루트가 열리네, 이거 사면은.
제가 한번 사보겠습니다. 아, 이게 그거네. 아, 그냥, 아, 이거 열쇠로 열면은 그쪽 스킬 트리가 열리는 거네.
아, 뭐야? 별거 아니네.
어, 일단 제가 첫 번째 열었거든요.
네.
어, 어, 첫 번째는 뭐 무기 종류 같은 그런 거 같아요.
어, 무기 종류 가죠? 저희 무기가 없잖아. 별로. 솔직히 막 무기 안 좋은 거면. 어, 뭐야?
어, 뭐야.
끝났어요?
뭐야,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시간 제한 있나?
아, 제한 시간.
근데 일단 어차피 저거 키 사느라고 소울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요.
어, 나 화면 껌, 껌껌한데?
저도요.
아, 됐다.
아, 이거 그러면 저 스킬 트리는 우리 둘이 공유하는 건가 보네?
아, 그러네. 어, 나 이번에 내가 창직이.
아, 맞. 어, 이번엔 내가 도적.
오, 정말!
지금, 어, 뭐야?
개꿀! 오!
어, 나 창으로 바뀌었네. 나 도적해봐야지.
오, 이것 봐, 이것 봐. 개쩔어, 개쩔어, 개쩔어.
아, 내가 방금 얘를 사가지고 무기를 하나씩 주나보다. 블랙스미스 샀거든 아까?
오, 좋은데? 아, 근데 그것보다는 창이 좋을 텐데 그거 별로 구려요, 엄청.
아, 구리다고? 아니야 아니야. 공속이 좋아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오!
오케이, 가보자.
꿀인데 이거? 오케이. 아, 근거리 가시고 제가 원거리 갈게요. 어, 조합 좋네? 잠깐만, 뭐야 저거.
폭탄 피하고 피하세요.
아! 아니, 법사라. 아, 잠깐만, 이거 와우랑 똑같은데? 포지션이?
어? 아니, 제가 탱커가 아니잖아요 근데.
<laughs> 와우랑 똑같은데? 아, 그러네.
아, 확실히 좋네 법사가. 근데
근데 이 게임에 뭐 야, 법사가 좋은데? 오케이. 아니, 애들이 뭔가 좀 단단하네.
맨 밑에 상자 관련 퍽이 있어요.
데미지 up.
퍽은 공유가 안 돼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모르겠네.
아, 그래요?
방금 근데 이거 사는 거 같은 거는 다 같이 쓸 수 있는 거 같고, 대장장이가 같이 있는 거 보니까 공유가 안 되는 퍽도 있나봐 따로.
아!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아, 뭐야 이거.
아, 나.
아, 너무 리치가 짧네 확실히.
아, 하지마.
창 쓰다 이거 쓰니.
어, 짧아요. 창이 좋아, 창이. 내가 봤을 때. 어, 냉법이야. 냉법, 냉법.
어, 좋다. 법사 좋다.
어, 냉법 슬로우 거니까 좋아.
저 조심해라 터치는 거.
어, 저 좀 먹읍시다.
우리한테 딜 들어오더라.
어, 잠깐만, 내 거, 내 거?
같이 먹어야. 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내 옷이잖아. 딱 봐도. 그지, 인정?
어, 뭐 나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나 이거 안 먹어지는데 너 이거 먹어지냐? 먹어봐봐.
어, 뭐야. 먹어지는데요?
어, 너 먹어지네. 그럼 나 그걸 줘봐. 나 저거 못 먹거든? 어, 먹어지나 보자. 어, 뭐야.
아, 이거 같은 옷이잖아. 아니, 이거 같은 옷이야.
아, 같은, 아, 같은 거라서 그래요?
이거 같은 옷. 어, 같은 옷이야. 같은 옷. 뭐 하는 거야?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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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몰랐지, 임마. 처음이라. 진 해봤으면서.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진 해봤으면서.
아니, 누가 봐도 같은 옷이었는데.
아, 모르지, 그거는.
어, 방금, 방금.
아, 나 미팅 거.
아, 잠깐만, 죽었어?
어.
부메랑! 미친, 나보다 부메랑이 더 딜이 센 거 싫어?
아, 확실히 원거리가 좋네, 이 게임은.
어씨.
애들이 졸라 그냥 다 꽁이야.
뒤져. 아니, 왜?
나 살리고 가. 어. 아, 저기 딱 맞춰야 되나 보다.
어, 뭐야.
아, 오케이, Good.
따!
잠깐만, 요런 거, 요런 거. 뭐 안 나오나?
어, 알피지에서는 이런 거 다 부수고 가야 돼. 어, 뭐야?
아, 어, 저건 뭐야? 홉고블린.
어, 딱 봐도 조심해야 돼. 아, 잠깐만.
아,
아니, 미친놈아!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여기 엔피씨.
아, 뭐야 이건. 야, 니가 던진 거 아니냐? 뭐, 뭐 날아왔는데 개 같은 거?
어? 아무것도 안 하는데?
나 뭐 이상한 얼음 도끼 같은 거 맞았는데? 니가 얼음 아니냐?
나이스, 죽임. 잠깐만, 잠깐만, 얘 뭐야?
얘는 뭐야?
퀘스트 같은 거 준 거 같은데?
아, 구해줘서 고맙다고 십오 원 달라는데 십오 원이 없어.
아니, 미친. 야, 우리가 구해줬는데 십오 원이 또 다.
십오 원 주면은 뭐 보상을 주는 거 같은데 줄 게 없네.
이놈의 새끼. 아, 그래요?
일단 야, 돈 모아서 저기 하면 이따 가보자.
아, 그래.
어, 이건 뭐야?
어, 뭐야?
오!
내가 이거 먹을게. 어, 뭐야?
아, 하나, 하나만 고르는 건가 보다. 펫이다, 펫이다.
아, 하나만.
우와.
오, 잠깐만. 어, 패시다, 패시다.
어, 펫이다.
공룡, 용용이.
용용이. 어?
아, 왜요?
야, 스킬도 있네, 이거. 어, 알투 누르면 스킬 나가네.
아, 뭐야. 지금 하셨어요?
어, 나 몰랐어.
아, 잠깐만. 아, 먹었네. 아, 그거 먹, 목걸이 먹었네.
이거 뭔데, 이거? 써도 되냐?
모르겠어요. 아, 지금 쓰지 말자. 보스한테 가서 쓰자.
지금 쓰지 마. 장비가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나 포션 한번 써볼게요.
예.
어, 뭐야.
예.
앞이 안 보여.
어, 아, 뭐야, 리신이야?
아, 안 보인 대신에 세지는 거 아니냐?
데미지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왜 고기 안 먹고 오세요?
어, 고기. 야, 고기 이거 내가 먹어 그냥?
먹어, 먹어. 나 하나 있어.
나 두 갠데.
그 앞에 조심하세요. 아, 이 개같은 거.
아, 야, 펫이 죽네. 아, 펫 살리는 거네, 고기는.
어, 고기 줘, 고기 줘, 고기 줘, 고기 줘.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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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얘, 얘 고기 달라는데 어떻게, 어떻게?
어, 야, 내가 다 먹었다. 아, 뭐야, 펜던트!
아니, 얘 어떻게 해줘야 돼, 고기? 어, 뭐야?
아오, 나이스!
오! 아, 잠깐만, 얘, 얘 어떻게 먹여야 돼? 얘 먹어!
어떻게 매기는겨?
아, 어떻게 먹여야 돼?
템 내려놓는 그런 키 있어, 이거? 이 게임?
아니, 모르겠는데, 잘?
아, 해봤다며. 아는 건 달려.
아니, 해봤는데 그렇게 오래 하지 않았다니까요.
아, 개 같은 거 아이템 내려놓는 거 몰라?
모르겠는데, 이거 인벤창 아마 보면 될 것 같은데, 아, 그걸 모르겠네.
아, 다음 방 가면 산단다.
아니, 야, 용용아.
다음 방 가면 산대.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 다행이네.
어, 용용아.
나이스.
어, 뭐야, 살았다.
어, 저건 나 줘라. 저건 나 줘. 내 거다.
오케이, 오케이.
근접은 내가 써야 되고. 아, 살아났네. 다 죽이면 사네. 어, 야, 나 뭐 떨어진 게 갑자기.
오, 오, 뭐야, 오, 오, 우리 둘 다 펫 있어.
어. 아, 용용이 니가 먹었냐? 아, 그러네. 야, 일로 가보면 안 돼? 여기는 뭐야?
어.
일로 와봐.
여기 안, 안 들어가지는데?
아, 안 가지는구나.
어, 저 펫 생겼어. 뭐죠?
아, 근데 이 용용이 뭐 나중에 성장하는 건가? 아니면 고기 어떻게 줘야지? 고기를 줘야 하는데.
일단 죽으면은 그냥 죽는 거고 이 방을 깨야지 살아나는 것 같아. 살리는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보스네요?
아, 뭐지?
대거 던지고
네, 보스네요.
먹고 사과. 아, 근데 이거 가까이 가기 너무 무서운데.
어, 잠만, 잠만.
네가 질 넣고 난 그냥 뒤에 있는 얘네 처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괜찮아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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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뒤에 누구 있나? 아, 뭐야, 용용이 또 죽었어. 아, 나.
또 죽었어? 도움이 안 돼.
아, 용용이 노 쓸모야. 아, 쓸모 없어? 아, 아, 미친, 미친, 나 죽어, 죽어.
아, 미친 거! 야, 이 게임 개어렵네.
어, 뭐야, 뭐야, 뭐야. 뭐가 나 도와줬는데? 나 뭐 도와줘.
아, 잠깐 나 좀 도와줘. 그딴 거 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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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야야야야, 졸라 내려 캐릭터. 아, 저 에바야 이거.
에바야!
야, 살릴 시간도 없을 것 같아.
개 어려운데, 게임?
앙, 죽었디.
아, 미친 게임아! 아우!
아, 야, 좋은 법사로 뭐 하는 거야.
어,
범위 개넓더만 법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어.
일단, 일단 처리해. 잠업 처리해야 돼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어자, 야, 안 처리하면 어차피 못 이겨 이거.
아니, 미친. 아니, 전사가 뭐 한 거야, 지금까지.
하나 열, 열심히 처리한, <laughs> 처리한 다음에 나 살려.
아니, 잠만, 에바야. 아우!
아, <laughs> 진짜.
저기 전사님, 뭐 하셨어요, 지금까지?
아, 저 잘했어요 나름. 최고의 게이머 어디 갔냐고?
아니.
글쎄.
어, 그러게, 어디 갔어요?
일단은 정보. 공룡은 고기 먹을수록 성장하지만 쓰레기 유령은 방금 내가 가졌던 거 전용 무기 있으면 희대의 탱커라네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우리 둘 다 뭐, 아니, 근데 고기 뿌리는 법 좀 가르쳐달라요.
어, 뭐 고기 어떻게 뿌려요? 헐, 그걸 알려줘.
아, 일단 이거 찍고, 이거, 이거 찍고, 찍고, 시간 제한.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이제 위에 거는 공격력이고 아래 건 크리티컬. 어떻게 할까?
일단 락 다 풀어보죠, 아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웨폰, 아, 락만 다 풀까? 일단? 그러자, 그러자.
음흠.
오케이. 지금 이거 너도 보고 있지?
그리고 이제, 네, 보고 있어요.
열린 거.
어떤 건지 한번 보죠, 그리고.
열리면은 아까 blacksmith처럼 뭐 더 나오려나? 엔피씨가? 일단 아래 거는 포션 종류고 중간은 방어랑 뭐 이동.
그럴 것 같은데? 음, 어, 이동 좀 빨라야 할 것 같아.
그럼.
아까 이동 때문에 바위 깔려가지고.
어, 나도, 어, 맞아. 뭐 일단 이렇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어, 나름 요런 게 있어가지고 좀 재밌긴 하네.
이제 내 차례인데? 나 언제 찍어?
네 차례가 어디 있어요? 같이 하는 건데.
어? 내 소울 열아홉 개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소울을 공유하는 거, 아, 아니냐? 너는 이십칠 개나 있네?
어, 어, 나 봐봐. 나 이십칠 개 있다니까.
야, 너는, 너는 언제 찍는 거야?
내 차례, 내 차례를 줘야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 언제 줘? 어, 나 대검!
어, 무기가 좀 느네 확실히. 자, 어쨌든 두 개 더 찍어가지고 엔피씨가 생겼거든요?
어? 잠깐만, 이거 봐. 어?
어, 좋은데? 아, 미리 이거 주고 시작한다.
어, 찌르기.
두 번째는.
나이스. 어, 이건 뭐야?
세 번째는 뭐지? 포션을 하나 주는 거네.
어, 아, 포션.
이건 내가 먹을게.
나도, 나도 하나 줘.
일단은 창 말고 그거 써볼 거죠?
예, 이거요.
저도 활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케이. 원거리 한 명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음, 음. 아, 좋네.
갑시다. 오, 연발.
이게 스킬. 필살기. 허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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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우.
허!
어, 스페셜. 허우.
오, 좋은데?
허우, 허우, 허우.
이 녀석도.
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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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더. 아, 근데 사, 사거리가 그렇게 막 높진 않네.
어, 데미지 둘 다 좋은데? 어, 그렇게 길진 않아.
범위도 조금 그렇고. 어, 괜찮네.
오량! 어, 뭐야, 저거? 크리스탈, 크리스탈.
오케이, 크리스탈.
내꺼? 호랴!
아다다다다다다다. 아, 야, 범위 너무 짧아.
아, 역시 법사가 짱이네.
법사가 좋네, 진짜.
어, 법사가 짱인데? 오!
잘 맞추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활에.
호랴! 호랴!
오케이.
호랴라라라라라!
괜찮아, 이 게임 쉬워. 어, 이 게임 쉬워.
개꿀인데? 어, 무기만 잘 뜨면은 개쇼.
쉬워, 쉬워.
오케이.
오케이.
뭐지? 이 크리스탈은?
일단 나 하나 먹고, 이게 세파이, 사, 아, 사파이어네. 아, 이거 먹으면 디펜스가 일 오른다.
아, 그래요?
어, 어.
그러면 내가 아까 그게 어디 갔지?
하나 하나 먹고. 아, 미친 거. 아.
아, 그냥 지속 효과인가?
어, 뭐야. 아, 갑자기 똥 싸, 갑자기. 어.
아우, 극혐.
아, 이건 내가 먹고. 야, 포션 좋은 게 하나도 없냐. 야, 똥만 다 싸고 가자.
어, 극혐. 어, 극혐이에요.
어, 똥이 안 멈추는데? 지나가면 멈추려나?
어, 진짜 쾌변하셨네?
<laughs> 어, 쾌변, 쾌변 끝.
호랴라라라라라! 어, 뭔가 중보스 필인데?
어, 그러네.
어, 얘 잡으면 왠지 무기 줄 것 같다.
아, 미친 거. 아, 진짜 개쓰레기야, 포션.
안 넘어가, 얘. 응, 아무것도 안 줘?
포션 뭐야?
어, 약간 랜덤인 것 같은데. 운 좋을 땐 뭐 좋은 것 뜨고.
좋은 게 전혀 안 뜨잖아 이거. 아, 이게 왜 맞아?
아, 뭐야.
사거리 벗어나 있었는데.
어, 째껴, 째껴. 호!
어. 오케이, 일직선상이면 내가 유, 유리하지.
호, 호, 호!
오케이, 좋아.
그렇지. 아, 미친. 이 녀석들.
야, 디펜스 네가 먹어라 저거. 오케이.
오케이, 먹음.
앞으로는 이거 좀 뜨면은 바로 그냥 비키 연타하지 말고 좀 같이 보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어, 이런 거 연타하지 말라고 임마.
아, 이거 그냥 지가 들어간 건데?
이 새끼 분명히 연타하려 그랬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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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니까. 안 깨지는 것 같은데?
어, 고기 좀 먹어. 그리고 아, 안 깨지는구나. 이 게임 맵 같은 거 없냐?
로그라이크랑 없는 것 같은데?
아이 미친 게임 야! <laughs> 아이 씨부럴.
음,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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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다 알고 있었네 이 새끼들.
딱 봐도 뭐.
알려주세요 알면은.
아니, 딱 봐도 뭐 저기 천재 게이머님 어디 가셨어요?
게임 진행이 안 되잖아요. 아시면 정보를 주세요. 모른 척하지 마시고. 아, 미친 거.
아, 뭐, 아, 뭘 죽은 거예요 방금?
저 불, 불.
아, 잠시만요. 가겠습니다. 일단 상인이니까 뭐. 자, 불 조심하고 가자. 살려드릴게. 뿅!
오케이. 저거 저 먹고 가자.
갑시다. 고고.
아, 너 안 먹어도 되냐?
바나나는 제가 먹겠습니다.
어, 오케이.
어, 그리고 얘는 좀 잡상인 같은 것 같아요.
어, 뭐야? 근데 대거 두 개 나왔어?
아, 뭐야 이거. 야, 이십 원 줬는데 이거 두 개밖에 안 준다고? 이 새끼 죽이면,
나보고 삼십 원 달래? 어, 됐어. 안 사.
죽이면 안 되나?
어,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이래서 신뢰감 없는 상, 거, 거래하면 안 돼.
아, 야, 이거 타이밍을 모르겠어. <laughs> 어떻게 가는겨, 이거.
지금이야, 지금 달려, 달려, 빤스, 빤스로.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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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이, 뭐 이런 쓰레기가 다 있냐.
위인가? 제발 보스전 아니길.
지금 보스 나오면 아무것도 못해.
보스전이었으면 망했다.
어, 아무것도 못해, 우리.
진짜 아무것도 못해. 근데 나 소울 진짜 많은데?
그러니까 이거 아마 내가 네가 쓸 수 있게 넘기는 게 있나? 키가?
그러니까 차례를 넘겨줘야 하는데 시간 진짜 개적은데?
어, 차례를 넘겨주는 그런 게 있나봐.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아, 야, 좋아?
아, 이게 아닌데?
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아, 근데 둘 다 포션이 먹을 게 없어. 아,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어, 그러니까. 어, 맞지 마세요.
아, 이게 왜 맞아?
아, 뭐야? 떨어져 있는 것도 맞아?
그니까 떨어지는 게 맞아. 어,
야, 에바야.
근데 언제 죽었냐? 어, 안 죽었어 얘?
방금.
아, 공수 개 쓰레기네. 아, 이거 봐.
조심하세요. 어, 잠깐만. 오, 오. 이거 뭐야? 방금 맞는 거 같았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됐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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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피해. 어, 어, nice nice nice.
우리야!
아니, 이거 범위가 너무 작네 활이. 야, 그건 나 먹자.
법사가 짱이네.
어차피 나오겠구나.
아,
두 개 내가 먹고.
오케이. 디펜스 내꺼.
어, 미안하다.
오케이, 갑시다.
부메랑 다 먹어버렸네.
아, 더 파밍. 아, 미친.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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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붙어서 따라가야 되네.
지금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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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대로 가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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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잠깐만, 뭐야?
지금이다! 이거 뭐예요?
Flint stone, Beware, fire, passive, cast fireball.
읽어줘요.
아, 공격 중에 무슨 fireball 같은 게 자동으로 나가나 본데? 먹은 사람이? 니가 낫겠다 이건.
어떻게 할까요?
어, 니가 먹고.
오케이.
어, 어, 터지네 터지네.
오! 아, 이렇게 갑시다.
음, 가자.
아, 이거 대시 없나? 답답해.
도적 있잖아, 도적. 도적 쓰레기라며.
아,
있을 때는 어? 그렇게 안 하고.
이런 게 그런 거네. 있을 때 잘해, 이런 거네.
그러니까 있을 때 소중함을 모르는 거야.
어, 있을 때 소중함을 모르네, 내가.
그래.
아, 또야?
아, 스킵. 어, 달라. 뭐야 이번엔.
어, 이번엔 얘는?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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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슬라임이었는데 아까는. 아, 역시 로그라이크.
아, 뭐야!
어야.
아, 지금 때려야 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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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야, 뒤에도 온다. 뒤에 내가 처리할게.
아, 잠깐만, 나, 나 포션, 포션 꽝이야, 꽝!
아, 아, 잠깐만 잠깐만.
망했어. 데미지 감소.
어, 부메랑 왜 안 나가? 어, 오케이.
고려.
아, 개쓰레기야 공수 진짜.
어, 나 죽었어!
아, 잠깐만. 어디서 죽었어? 어딨어 너?
몰라, 나 저 쇠에 깔렸어. 제가 먹었어, 나.
아, 개쓰레기야 공수.
와포르인데?
와, 자, 공수는 안 해야겠다.
어, 수고하세요.
다 좋은데 공수는 개쓰레기야. 인정?
어, 근데 검사는 좋네. 아, 인정?
일단은 나 이십삼 개 있으니까. 아이씨, 올릴 게 없네. 이동속도 내가 올릴게.
오케이.
그리고 나머지 열두 개는 올릴 수 있는 게 없네. 그래서
어.
뭐야?
오케이, 나다. 어, 나야, 나.
아, sacrifice 하면은 넘어가는구나.
이거는 디펜스. 이거랑 이거랑 하고, 공격력, 디펜스.
야, 근데 너는 저거, 아, 너도 키 열긴 열어야겠다.
이건 뭐예요?
어.
열어야 돼요. 이건 뭐예요?
아, 이건 공유가 아니야? 이거는 따로 올리는 거야?
이건 뭐예요? 아, 그런가 본데?
어.
이거랑 이거. 보물?
뭐, 아, 해석해달라고?
예, 이거 <laughs> 해석해주세요.
어, 그 아까 대장장이가 더 좋은 무기를 준대.
이거는?
더 이제 상자에서 더 많은 게 나온대. 근데 너 돈 없잖아. 십팔 원밖에 없어.
어, 좋은데?
이동속도 올려라, 아까.
그러면 크리티컬.
아, 그래? 오케이.
음, 데미지로 그냥 빨리 보스 두드려 패는 게 나을 것 같아.
예.